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이천이십육 년이 시작한 지 한 달이 벌써 지나가 버렸습니다. 아, 참 빨리 시간이 지나가는데, 아, 빨리 지나가는 그 시간들 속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능력을 힘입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든 일들 아름답게 이루어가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눌 본문 말씀 신약성경 갈라디아서 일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봉독합니다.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함께 있는 모든 형제와 더불어 갈라디아 여러 교회들에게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영광이 그에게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자녀 제물 되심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을 받고 또 하나님의 계획을 알게 되고 하나님이 나를 이 세상에 보내신 목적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구원에 이르는 첫 번째 걸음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하나님이 계획하신 것과는 정반대로 향하도록 사람들을 미혹합니다. 욕심을 따라 사는 것이 당연한 것처럼 생각하게 만들고 있고, 내 이익을 위해서라면 이웃을 속이거나 이웃의 것을 빼앗는 것도 당연한 것처럼 여기게 만듭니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거역하고 방해하면서 힘이 있는 자가 강한 자가 약한 자를 약탈하는 것이 당연한 것처럼 하나님은 정반대시지요. 하나님이 힘을 주시고 많은 것을 맡겨주신 것은 그 맡겨두신 것으로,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어, 이웃들을 돌보며 섬기며 서로 의지하고 사랑하는 그런 공동체를 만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데, 이 세상은 정반대의 모습으로 흘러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알면서도 순종하지 않는 것, 이것이 바로 악한 것입니다. 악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악이 바로 하나님을 거역하는 겁니다.
그런 악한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그렇게 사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고 있던 죄인들, 알면서 죄를 범하고 있든 모르고 죄를 범했든 우리 모두는 죄인으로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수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가 죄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알지도 못한 채 영원히 멸망으로 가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시고 우리 죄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돌아설 수 있는 기회를 주시려는 계획, 그것이 바로 구원의 계획입니다. 하나님이 이 계획을 세우신 것을 아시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계획을 완성하기 위해 이 세상에 오셨고 우리 죄인들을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제물이 되심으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죄에서 돌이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멸망으로 가는 길이 아니라 구원으로 하나님의 나라로 가는 길로 우리의 삶의 방향을 바꿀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시는 것, 그것이 바로 바울이 말하는 구원입니다. 이 구원을 설명하는 방법으로 바울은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예수님이 자기 몸을 주셨다라고 설명하는 것입니다. 이 대속이라는 이 말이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하신 그 예수님이 제물이 되신 일을 설명하는 아주 중요한 단어입니다. 헬라어 원문을 보면 우리를 위하여, 그러니까 우리를 대신하여 자기의 몸을 주셨다라는 뜻인데, 우리를 대신해서 자기 몸을 주셨다라고 하는 이 말씀은 마가복음 십 장에서 예수님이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라고 하는 이 말씀에 연결되는 말씀입니다. 대속물, 예수님이 말씀이시죠. 대속물이라는 이 말이 리트론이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 말은 노예를 해방할 때 지불하는 비용을 말합니다. 빚 때문에 종이나 노예로 팔려온 사람, 혹은 전쟁의 포로로 끌려와서 노예가 된 사람에게 자유를 주려면 그 노예나 종을 소유하고 있던 주인에게 값을 지불해야 됩니다. 주인이 원하는 만큼 주인이 원하는 방식으로 값을 지불해야 그 노예가 자유를 얻을 수 있어요. 근데 이 노예는 스스로 그 값을 지불할 능력이 없죠. 모든 것이 주인의 소유이니까. 그래서 대신 누군가가 값을 지불하는 것, 그게 바로 리트론이라고 하는 단어, 대속물입니다. 예수님이 제물이 되신다는 것은 우리가, 누, 우리가 누군가의 종으로, 노예로 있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말씀입니다. 누구의 종이었을까요?
죄의 종이었고 욕심의 종이었고 죽음의 노예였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죄의 종이며 욕심의 종이고 죽음의 노예인 우리를 대신해서 예수님이 대신 값을 지불하게 하시는 대속의 제물, 대속물이 되게 하신 것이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를 대신해서 값을 지불하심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회를 주신 겁니다. 그 이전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도 없었어요. 하나님의 뜻을 알지도 못했고요. 아무것도 모르는 채 그저 죽음으로만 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그것을 볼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이 기회는 우리의 의지나 결심 이런 것과 상관없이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나라로 덜컥 옮겨놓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볼 수 없었던 우리의 눈을 뜨게 하셔서 우리가 있는 곳이 어디인지를 볼 수 있게 만들어 주시고, 알지 못했던 죄로 인해 죽, 죽음의 길로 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게 해주시고, 그리고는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겁니다. 지금 내가 있는 곳이 죄 가운데 있는 것이고 이 길로 계속 가면 영원한 멸망으로 간다는 것을 보여주시고는, 그것을 깨달아 알게 해주시고는 계속 이 죽음의 길을 갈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을 하면서 영원한 생명의 길을 갈 것인지 선택할 수 있는 기회, 이 기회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의 은혜이고, 그 기회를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대속의 제물이 되셨다는 겁니다. 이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을 받고 길을 돌이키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더 많이 깨달아 알게 해주시고, 앞으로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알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며 계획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알게 해주셔서 그 뜻을 따라 순종할 수 있도록 함께 하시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구원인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이 기회를 외면하고 여전히 죄 가운데 살면서 나는 하나님의 구원의 길로 가지 않을 것이다 돌이키지 않으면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 예수님이 대신 값을 지불하시고 주시는 그 선물은 우리와 상관이 없는 것이 되고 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이 선물의 기회를 믿지 않으면 죄 가운데서 멸망의 길로 계속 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이 선택의 기회마저도 없었지만 죽음으로 갈 수밖에 없었지만 예수님이 대속의 제물이 되심으로 우리에게 하나님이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그리고 그 길을 보여주시는 은혜를 베푸셨다는 사실을 잊지 말고 감사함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을 따라 순종하며 영원한 생명의 길을 걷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크신 은혜와 사랑으로 오늘도 연약한 저희들을 이끄시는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저희들에게 보여주신 영원한 생명의 길, 그리고 우리가 처해 있었던 죽음의 길, 볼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죄악과 죽음의 길에서 돌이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라 순종하며 영원한 생명의 길을 걸을 수 있는 기회를 주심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 기회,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얻게 된 이 구원의 기회를 감사함으로 받아들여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든 일들을 이루어가며 순종하며 열매로 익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 거룩한 주일입니다. 예배 후에 저녁 이 가정예배 시간에 여러분 모두 함께 다 같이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일 뵙겠습니다.